합법화하기 위해 가지고 차별을 금지하자는 차별금지법은 대한민국의 안보와 자유민주주의와 도덕성을 타락시키는 악법 중의 악법이기 때문에 단호히 저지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스탈린, 모택동, 김일성 다 공산주의자입니다. 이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 있다면 기독교도를, 수많은 기독교도를 집단 학살한 집단 학살범입니다. 그리고 북한의 김일성은 6.25 전범이기도 합니다. 김정일이는 천안함 테러 전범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김정일은 서울과 워싱턴을 불바다 만들겠다고 하는 이런 협박, 공갈, 조폭과 같은 세습 독재자입니다. 이번에 여러분 보셨죠? 아니, 개성공단을 한국이 뭘 잘못했습니까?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습니다. 문제는 북한의 버릇을 그동안 김대중 노무현 정권이 잘못 들였기 때문입니다. 북한 노무현 정권 기간 동안에 8조 원 이상 퍼줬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정권이 8조 원 이상 퍼주고 나서 돌아온 것이 뭡니까? 돌아온 것은 핵실험과 미사일 실험, 로켓 발사, 남한에 대한 협박 공갈, 심지어 김대중 정권 시대 때도 서해 교전이 벌어졌습니다. 그것도 인류의 축제인 올림픽을 하는 그 순간 서해 교전을 벌였습니다. 북한에 퍼져가지고 돌아온 것은 협박과 도발이고 핵과 미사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대요. 협박과 도발을 하면 지원을 하고 또 협박과 도발을 하면 또 지원을 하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되겠다. 여러분, 끊어야 됩니다.
아마 김정일이는 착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마 이렇게 개성공단 폐쇄하겠다 하면 박근혜 정부가 돈보따리, 달러 보따리를 들고 와가지고 제발 살려달라고, 개성공단 살려달라고 이렇게 할 줄 알았죠. 그런데 아니, 의약품도 반입이 거절되고 식료품도 반입이 거절되는 저런 무지막지한 북한의 세습 독재 정권에 대해서 드디어 박근혜 정부가 더 단호하게 나왔습니다. 잔류 개성공단 인원을 전원 철수하겠다. 국민의 희생이 너무 크니까 국민보호 차원에서 전원 철수하겠다. 이것이야말로 대한민국의 정신입니다. 자, 제가 WCC 얘기를 하겠습니다. WCC가 원래는 스탈린이 기독교의 공산주의 세력을 침투시키기 위해 가지고 세계평화회의를 조직했습니다. 세계평화회의를 조직하고 난 다음에 스탈린이 죽고 나서 크루쇼프가 소련 정보국 KGB 요원인 니코딤을 세계 기독교 평화회의 의장에 임명을 했습니다. 결국 KGB 요원을 임명해가지고 이것을 WCC에 침투시키기 위한 준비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결국 그렇게 하더니 WCC 4차 총회에 느닷없이 기독교 탄압 국가인 북한에 위장된 기독교 단체인 조선인민공화국 기독교연맹이 WCC 4차 총회에 참석했습니다. 이게 웃기는 것이, 여러분, 원래 북한의 평양, 북한은요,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릴 정도로 북한의 평양, 북한 교회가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김일성이가 정권 잡자마자 2000여 교회를 다 폐쇄시키고 수많은 기독교도들을 학살을 했습니다. 지금 그뿐인 줄 압니까? 북한에는 자기들은 노동자 천국 평등사회라고 하지만은 핵심 계층, 북한 정권을 지지하는 핵심 계층과 동료 계층, 지지하는지 지지할지 말지 마음을 망설이고 있는 동료 계층, 그리고 북한 정권에 적대하는 적대 계층이 있습니다. 그것이 각각 약 3분의 1씩 이렇게 배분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북한은 말이 독재국까지 상당히 취약하고 언제 어느 순간 무너질지 모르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래서 북한이 북한 모든 주민들을 갖다가 핵심 계층, 동료 계층, 적대 계층으로 나누어가지고 적대 계층에 대해서는 무자비하게 탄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탄압하고 있는데 이 적대 계층이 여러 부류에 있는데 기독교, 천주교, 불교, 종교를 믿는 신자들은 모두 적대 계층에 넣어가지고 무자비하게 탄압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봉수교회, 칠골교회, 조선 조구련 산하의 칠골교회, 봉수교회는요, 민간이 접근할 수 없도록 완전히 폐쇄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가짜교회죠. 이렇게 북한에는 종교의 자유가 없고 종교를 무자비하게 탄압하는데도 불구하고 WCC 4차 총회에 북한의 기독교, 위장된 기독교 단체가 들어가더니 WCC 4차 총회에서 엄청난, 우리한테는 엄청난 충격적인 결의를 했습니다. 그게 뭐냐? 주한미군 철수를 결의하고 미국, 일본의 남한 군사원조 반대하고 남한 기독교인 중심의 민중옹호 투쟁기지 구속자 석방 요구를 했습니다. 이게 정말 웃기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언론이 제발 좀 WCC의 정체가 어떤 것인지 국민에게 알 권리를 좀 보장해 줬으면 좋겠어요. 한국의 기독교 방송, 기독교 TV, 제발 WCC의 위험한 정체를 알려야 합니다.
1975년 제5차 WCC 총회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뭐냐? 소련의 KGB 요원인 니코딤이라는 KGB 요원이 WCC 의장에 당선됐습니다. 아니, 스탈린 공산주의가 뭡니까? 종교는 아편이라 하고 기독교도를 그때 스탈린은 5천만 명을 죽였는데 그 죽은 살인 피해자의 대부분이 기독교도였습니다. 아니, 그런데 어떻게 WC가 미쳐도 더럽게 미쳤지 어떻게 KGB 요원인 니코딤을 갖다가 WCC 의장에 뽑느냐 말입니다. 우리가 반대하는 부산 총회 WCC 총회 반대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부산을 거점으로 해가지고 부산만 먹으면 경상도에서 가장 큰 도시인 부산만 먹으면 대한민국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여러분 4.24 재보선 봤지요? 아무리 야당의 대선 후보였던 사람이 야당 후보를 지원하고 했지만은 압도적인 차이로 새누리당이 이겼습니다. 이것은 민심이 아무리 WCC 총회를 해가지고 부산을 잡아먹으려 하더라도 우리 건전한 양식을 갖고 있는 부산 시민들은 절대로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1978년 WCC 간행물 하나의 세계, One World라는, 제가 어제 WCC 간행물이나 자료를 본다고 어제 아까 저 정광훈 목사님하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새벽 1시 넘도록 제가 자료를 훑어봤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WCC의 위험성을 정확하게 효과적으로 전달할까 싶어서 봤습니다. 거기서 얻은 자료에 보니까 1978년 WCC 간행물 하나의 세계 7월 8월 호에 보니까 얼마나 거짓말을 갖다 처발랐는지 저도 깜짝 놀랐어요. 남한에는 종교 탄압의 무서운 음모가 자행되고 있다. 그런데 북한에는 기독교 신앙을 공개적으로 실행할 만큼 자유롭다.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 북한에는 교회다운 교회가 없고 남한에는 수많은 교회가 있는데 어떻게 이런 택도 없는 거짓말을 하고 있느냐 이겁니다. 또 제가 또 놀란 거는 김일성이가 북한 기독교 교회 2,000개나 폐쇄를 하고 수많은 기독교들을 집단 학살시켰는데 이 WCC 간행물에는 김일성은 예언자적 제사장적 역할을 하고 있다. 북한은 물질적 사회적 발전은 의심할 나위가 없으며 아시아에는 그 유례가 없다 하고 북한을 비호했습니다. 이거 미친 짓 아닙니까? 이런 미친 WCC가 대한민국을 미치게 하려는 것은 절대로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게 1978년이라면 어떤 박정희 대통령께서 정권을 잡고 있었던 시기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요, 5.16 때 대한민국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꼴찌에 경제적으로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그때 3천만 달러 미만의 수출을 했습니다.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께서 1979년 서거하실 때 3천만 달러 미만의 그 수출을 150억 달러 수출로 크게 부흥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연평균 성장률 9.3%로 가는 정의적인 세계에서 그 유례가 없는 놀라운 경제성장을 했습니다. 한국은 북한보다 압도적인 경제적인 우위에 있었습니다. 처음에 박정희 정권이 정권을 잡았을 때는 북한이 남한보다 더 잘 살았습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은 지하선상에 허덕이고 초근 먹피로 허덕이는 대한민국의 경제발전을 시키겠다는 고 그렇게 헌신한 결과 한강의 기적이라는 놀라운 경제발전을 일으켰고, 미국의 시사주간지가요, 뭐라고 했는가 하면 Koreans coming, 한국인이 몰려온다. The second Jews, 제2의 유태인 하면서 특히 중동에는요, 사람이냐 귀신이냐. 왜냐하면 중동 사람들은 거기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웬만하면 일 안 하고 그냥 게으름 피우는 것이 다반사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중동 근로자들은 밤에도 불 켜놓고 야간 작업을 하고 하니까 저 사람들이 사람이냐 귀신이냐 하고 전 세계가 한국을 감탄했습니다. 그래서 박정희 정권 1979년은 북한보다 훨씬 더 잘 사는 압도적으로 우위에 선 대한민국을 이렇게 엉터리로 WCC 간행물이 대한민국은 아주 못 살고 북한이 유례없는 경제발전을 한 것처럼 신앙의 자유를 누리는 것처럼 김일성을 갖다가 예언자적 선지자적 역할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사기치는 WCC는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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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북한 인권운동을 하는 변호사입니다. 그리고 국민의소리 공동대표이지만은 미국의 한미우 정전협의회 초청을 받아가지고 미국의 기독교 교회에서 시국 강연도 하고 신앙 강연도 하고 돌아왔습니다. 거기서 한국본부 대표를 임명을 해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미국에서 그때 대한민국을 끊어지게 걱정을 하고 있었어요. 왜? 아니, 정권이 바뀌었는데 전 세계에서 미국 쇠고기 먹는다고 수입한다고 해가지고 광우병 걸린다고 해가지고 도심을 무법천지로 만들고 501명 경찰관이 다치고 빼앗긴 경찰 차량과 경찰 장비와 부서진 경찰 차량이 무려 2천여 점이 돼가지고 도심을 무법천지로 만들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미국 쇠고기 가지고 이렇게 도심을 무법천지로 만드는 나라는 대한민국뿐입니다. 누가 이 짓을 했습니까? 바로 WCC 총회를 유치했는 NCCK 한국기독교협의회.
조그련과 북한의 조선그리스도연맹과 같이 공동 기도문을 발표한 NCCK, 이 NCCK가 종북 세력들과 하고 광우병 국민대책회의와 연대해가지고 대한민국 반미 반정부 선동을 했습니다. 우리는 WCC가 대한민국을 반미 반동 선동의 전쟁기지로 만드는 음모를 분쇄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소식은요. 여러분, 북한의 대표적인 교회인 봉수교회에 이성숙 여자 목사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언론에 인터뷰하기를 하나님이 누구냐고 기자가 인터뷰 요청을 하니까 봉수교회 이성숙 목사가 하는 말이 하나님은 김일성 수령님이죠. 아니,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그래서 또 언론인이 또 뭐라 했습니까? 예수님 부활은 믿습니까? 아니, 이 과학시대에 누가 예수 부활을 믿습니까? 여러분, 이 봉수교회가 이게 가짜교회 아닙니까? 이런 가짜교회에 돈을 퍼주는 NCCK, 이게 무슨 기독교 단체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여러분 성경 보시면 가장 무서운 죄가 뭔지 아세요? 성령 해방죄입니다. 김일성을 하나님이라 하고 예수 부활을 부정하는 북한의 이성숙 목사, 성령 해방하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조롱하고 기독교를 모독하고 조롱하는 북한의 봉수교회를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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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CC가 정신이 나간 단체가 아니라면 이런 이성숙 목사는 파문해야 됩니다. 봉수교회는 문을 닫아야 됩니다.
여러분, 야당 민주통합당의 민주라 민주주의라는 말은 꼭 붙입니다. 그런데 이 민주통합당이 통합민주당으로 바꿨다가 민주통합당으로 바꿨다가 민주당으로 바꿨다가 정당 간판을 그냥 수시로 바꾸고 또 해체모여 폐지했다가 또 다시 결성하고. 그런데 지난 총선 때 민주당 총선 공약이 뭔지 아세요? 국가보안법 폐지, 한미 FTA, 제주해군기지 폐지. 그런데 북한이 뭐라 했습니까? 총선 전에 국가보안법, 한미 FTA, 제주해군기지 폐지하라고 선동했죠? 아니, 북한이 시킨 대로 하는 정당이 무슨 정당입니까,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지난번 통합진보당 총선 공약이 뭔지 아세요? 한미동맹 해체, 미군 철수, 예비군 폐지, 재벌 해체입니다. 그런데 북한도 총선 전에 한미동맹 해체, 미군 철수, 예비군 폐지, 재벌 해체 선동했습니다. 아니, 민주통합당이나 통합진보당이나 어떻게 마치 약속이나 한 듯이 이렇게 북한에 시키는 대로 이렇게 총선 공약을 내걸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정당입니까? 대한민국 정당이라면 북한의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21세기 유리가 없는 세습 독재와 차별화되는 분명한 공약을 내걸어야 그게 진짜 정당입니다, 여러분. 어서! 그리고 그 민주당하고 통합진보당이 총선 때 야권연대를 했습니다. 그것도 웃기는 게 북한에서 총선 전에 야권연대하라! 후보 단일화하라! 얼마나 선동했습니까? 그런데 정말 민주당하고 통진당이 마치 약속이나 한 듯 후보 단일화 야권연대했습니다. 그리고 대선 때는 공동정책 합의문을 발표했습니다.
아니, 민주당은 그래서 이번에 새누리당 김진태 의원이 이제 민주당은 통합진보당 종북세력하고 결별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민주당은 통합진보당과 종북세력과 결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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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김진태 의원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보니까 뭐 난리가 났대요. 인터넷에 보니까. 이제 국회의원도 할 말을 하는 국회의원이 많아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북한이 얼마나 사기꾼인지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북한이 핵개발하지 않겠다, 제네바 협정을 체결하고 국제사회로부터 받은 돈이 24억 3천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2조 원이 훨씬 넘는, 2조 5천억이 훨씬 넘는 어마어마한 돈을 받아 먹고는 국회 국정원장이 증언을 했는데, 북한은 그거 받아먹는 그 순간부터 수십 차례 핵개발하기 위해서 핵보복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화가 나가 북한은 24억 3천만 달러 받아 처먹고는 제네바 협정 핵개발하지 않겠다는 제네바 협정 서명하는 그 잉크가 채 마르기도 전에 벌써 제네바 협정을 위반해가지고 계속해서 핵개발을 해왔다는 겁니다. 이런 상습적으로 제네바 협정을 위반한 북한에 대해서 무슨 육자회담으로 또 당근을 줄 수 있단 말입니까? 벌써.